안녕. 오늘 덕루코프 하긴 하는데 오늘 새 시즌 열리는 날이라서 일이 찍먹 조금 하고 덕루코프 할 것 같아. 깔았어.
일이나 하자 이리.
<laughs> 아니, 찍먹만 살짝 하고. 헉, 뭐야 이거? 펠릭스야 이번에? 나 이거 어저께 시즌팩 샀는데 쌀먹 못했다. 아,
제키 콤보를 기억하시나요?
몰라 몰라 몰라. 응, 응, 뭐라?
모조리
뭐지?
날로 먹더니 체했네.
올라가는 게 보고 싶어? 올라간다 그러면 해? 어, 응, 응, 응. 아, 또 만났어 이 새끼. 딴 거에.
왜 우잉? 스킨 이쁜댕.
뭐였더라? 얘 맨날 응 되는 거 뭐였지? 아, 우잉이었다, 우잉. <laughs> 맞아, 우잉이었지, 우잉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어쩌면 다시 돌아갈 수 있을 제약해보세요.
놓치지 않습니다.
하. 와, 혜진 개날먹인데? 그냥 픽하기만 하면 점수가 올라. 진짜 가만히 있으면 그냥 혈액팩도 막 상납해. 미친 캐릭터, 도라이 캐릭터. 왜?
적이 공격 중.
오, 죽을 뻔했어.
잘해주고 있는데요. 마지막 교전을 준비하십시오.
목표 확인.
운명을 받아들이세요.
놓치지 않습니다.
제약해보세요.
아, 궁이 너무 쓸데없이 빠졌네.
목표.
한 군데 뚫자. 아, 잠깐만. 안 돼!
<gasps> 안 돼. 아까 블링크를 그렇게 썼으면 안 됐다. 아, 이거 이긴 건데. 궁이랑 블링크랑 너무 막 썼다.
여기까지다.
근데 이렇게 해도 2등? 사기라 했지 내가. 내가 딴 건 몰라도 사기 캐릭터 잘 찾는 능력은 있다고. 냄새를 잘 맡아 기가 막히게. 아니 이 새끼는 밥 먹고 겜만 돌리나 왜 자꾸 만나는 거야 이거. 우잉. 비앙카? 좆됐다.
생기는 것을 광으로 알거라.
비앙카 했으면 안 되는데. 같이 해주면 다음에 캐리해줄게. 제발. <laughs> 아, 좆됐다. 이거 잘못 픽했는데 이거? 어떻게 굴러가긴 하겠지? 아 몰라. 나는 유스보이다. 양아카로 내려왔다. 길간을 탄다는데? 그래 하고 싶은 거 다 해라. 어차피 사출당해도 42점밖에 안 가요. 캬.
시작되었습니다. 자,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 조심해야겠죠? 아군이 도착했습니다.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?
변명은 듣지 않겠다.
뭐지 얘네? 급하게 와서 박아버리네? 아 진짜 비앙카 살짝 느낌 있는데? 이거 약간 사기캔 것 같아. 진짜로. 다 사기야 지금.
조심히 다루거라. 교무실에 들어가기. 길을 열어라.
카밀로를 못 죽이면은
놈들의 피가 만개할 것이다. 기쁘게 바꿔라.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감히 누구 앞을 가리는 게냐?
의미가 없어. 카밀로를 잡아야 돼, 카밀로를.
피가 만개할 것이다.
진좋은 시대가 온 것 같지 않느냐.
새로운 적이 공격 중입니다.
와, 얘도 존나 세네?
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
안돼 안돼 그만해야 돼 그만해야 돼 그만해야 돼.
한심하긴.
내가 궁이 없어 궁이 없어.
불쾌한 농담이다. 만개할 것이다. 그래, 어떻게? 피를 부른 기쁘게 바꿔라.
아 빨리 빨리 빨리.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
똥 뿌리고 가지고.
좋아요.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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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변명 듣지 않겠다.
아, 이게 안 되네. 뭐라?
진에게도 숭고한 있지.
겁나 무서워. 빨리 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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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.
또 다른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그렇지.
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너무 좋아요. 이대로만 갑시다.
새 팀입니다.
근데 우리 위클 존나 느릴 것 같은데?
끝까지 생존하실 거라 믿습니다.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기쁘게 바꿔라.
다른 팀이 전장에 투입되었습니다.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 환영해 주시죠.
잘 됐구나. 피로써 피를 부른
아, 왜 그래?
갸륵하구나. 기억해도
사스러운 적의 공격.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
아, 진짜. 왜 그러냐고.
환영해 주시죠.
안심하긴. 부려보아라. 맞이할 것이다. 어디 땅 부려보아라. 기쁘게 바꿔라.
야, 죽으면 어떡하냐고.
주인의
됐어, 됐어, 됐어.
준비하십시오.
아, 저건 더블 버스트 들어갈 걸 그랬나? 아, 저걸 못 잡아? 아, 저거 한 대를 못 잡아, 한 대를? 아, 그니까 저게 안 되네.
원석이여, 다음번엔 더 분발하도록 하여라.
아, 이동기 빠졌길래 들어갔는데 큰 결심하고. 하, 그래도 2등에도 100점이다. 아니, 앙카 살짝 꿀냄새 나는데? 뭐지? 아, 이 새끼 뭐냐고! 아니, 뭐, 너 기다렸다 놀래 뭐야? 너 뭐야? 너 왜 또 잡혀? 아니, 화장실 갔다 왔는데 <laughs> 왜 또 잡히는데 같이? 아니, 비앙카 느낌 좋은데 오늘? 아, 몰라. 비앙, 오늘 비앙데이로 하자. 응.
섬기는 것을 영광으로 알거라.
<laughs> 오잉. 그니까. 안 말하고 갔다 와도 돼잉. 진짜 저 사람도 대단하다. 몇 시즌 동안 저러고 앉아있네 그냥. 맨날 오잉 하면서. <laughs> 말투 다 8, 90 넘어. <laughs> 아리토 수복한 아저씨냐고?
팀이 실험에 투입.
그건 모르는 거지.
보아라, 이것이 진조의 서막이다. 들어라!
맞이할 것이다.
<laughs> 서로 그냥.
한심하게
<laughs> 우리 팀 왜 이렇게 <laughs> 파멸적이야? 그냥 머리끄댕이 잡아버리네? 하씨, 뭐지, 나 저 은발장이랑 은근히 잘 맞는 건가? 아, 짜증나. 원래 쟤만 만나면은 사출당했었는데 이상하다. 몇 시즌 동안 함께 해오면서 합이 맞아진 거야, 설마? 아, <laughs> 싫어, 싫어, 싫어. 코자면 어떡하냐고? 아닐걸? <laughs> 왜냐면은 내 레이더가 반응을 안 해. 절대 아니야.
방장이 코자가 아닌데 어찌함 좋으니까.
어? 뭔 개소리야. 누가 봐도 코자구만.
환영해 주시죠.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됐습니다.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이곳에 공격하게 좋아. 잘하는 대로 만개할 것이다.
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 환영해 주시죠.
야야야야야. 짜! 너 살았냐? 어, 나이스. 그래도 발짱이가 살았다, 발짱이가. 리얼 병신 게임이네, 이거. <laughs> 우잉.
만개할 것이다.
<laughs> 살살 패, 살살. 이렇게 다굴빵을 하면 어떡하냐고. 불쌍하잖아.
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 조심해야겠죠?
야! 케케케케케.
기억해줘. 적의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응, 응, 응. 케케케케케케케케케케케케케케. 에날망 나이스!
한심하게 맞이할 것이다.
아, 반야라서 녹았구나.
만개할 것이다.
가자, 가자. 아, 좆됐네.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야. 야, 버려. <laughs>
변명은 듣지 않겠다. 재롱이
뭐야.
꼴딱을 부려보아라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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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무조건 먹어야지, 이거. 인생 망할 뻔했는데 이거를 역전을 해?
그대는 심연을 들여다본 적이 있는가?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아는 기야? 야! 존나 까비. 아, 왜 자꾸 이 은발장이라는 이 녀석이랑 왜 자꾸 점수를 먹는 거지? 짜증나게? 위에 쏜다, 위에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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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서. 무조건 위에서, 무조건. 그렇지, 그렇지. 이거거든, 이거거든.
자리를 바꿀까?
이거, 맞아. 이거 바로 이거야.
맞게 할 것이다. 공격을
아니, 왜 이렇게 센데? 바로 이거가 아니었어.
똑바로 서.
하, 또 2등이야. 까비. 뺄 걸 그랬다. 바닥에 바로 와주고. 왜? 다이아부터 이터 맞나? 뭐야, 오라바이들 있는 거야? 어! 루미널이다! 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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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Hi. 나 비앙카로 올렸잖아, 근데 점수. 솔직히 인정? 나 지금 플래티넘에서 다이아까지 비앙카로 왔어. <laughs> 닉 먹음. 뭘 <laughs> 야, 이거 쇼하자. 단숨에 요리해보자구. 아! <laughs> 아, 이거 아니네? 아니야, 루미널 아니야. 있잖아. 아니, 좀 이따가 노리네, 근데? 아, 루미널이 다 점수 먹을 수 있었는데. 개꽁승이었는데, 이거. 아, 루미널 어디 갔냐고. 아.